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드디어 7박 9일의 마지막 코스. 원래는 저 가우디 건축기행이 목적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마지막에 가서야 보게 됐고요. 이 몬세라토, 이건 가우디의 영감을 주기 위한 이 산, 그 수도원도 있는 그런 곳인데요. 여기는 사실 둘째 날 오후에 갔었습니다. 근데 이 몬세라토의 그 절벽 모양이 가우디 구엘공원의 그 자연 친화적인 그런 구성에 많은 영감을 준 그런 곳이었고, 가우디가 정말 많이 찾았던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 기둥 보이시죠? 아까 그 절벽에 그 모양하고 비슷하다고 보이지 않으세요? 지금 마지막 날 가우디 공원, 여기 지금 솔드 아웃 표시 보이시죠? 저희는 다행히도 단체로 갔기 때문에 표를 사전에 확보한 상태여서 잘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같이 보시죠. 정말 바람도 많이 불고 하지만 정말 볼만한, 정말 조금 뭐라고 할까, 그 전까지는 이런 곡선, 자연을 토대로 한 곡선이 많지 않던 그런 상황에서 이런 곡선을 갖다가 많이 활용한 그런 건축물을 많이 보실 수 있고요. 그런 계기가 된 곳이었습니다. 보시다 보면은 너무나 예쁘고요. 이게 지금 60세대를 분양을 하려고 해서 이 전체를 모으기 위한 이 공원 벤치 의자입니다. 그런 다 같이 모여서 회의를 할 수 있는, 그런데 이게 결국은 분양에 실패해서 구엘이라는 그때 아주 갑부의 남아있는 그 자손들이 이걸 시에다 넘겨서 이런 구엘 공원이 된 상황입니다. 가우디 건축물로 아주 유명하고요. 여기 보이는 그 조그만 저런 성 같은 저런 건물들은 헨델과 그레텔, 거기에 그 뭐라고 할까, 그런 게 된 그런 모태가 된 그런 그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정말 특이하기도 하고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런 건축물입니다. 같이 보시죠. 특히 특이한 점 중에 하나가 옛날 성당도 그렇고 가우디 건물들이 참 이 겉모양이나 안에 벽이나 이런 것만 신경 쓴 게 아니라 이런 천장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 천장도 그냥 밋밋하게 놔두는 게 아니라 정말 곡선과 자연을 활용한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아름답고 신기했습니다.
잘 보셨죠? 저희는 이제 여기를 나가서 사그라다파밀리아 대성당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왔네요. 저기 보이시죠? 아직도 미완이고 계속 건축 중입니다. 옆에 올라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일부 가우디가 설계를 했고 일부 앞부분에 탄생 뭐 이런 곳을 건축을 해놓고 건축해놨지만 지금 가우디의 그런 설계에 따라서 그쪽에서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색깔이 좀 틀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좀 최신에 계속 build up 되고 있는, 건축되고 있는 ongoing인 그런 건축물입니다.
여기가 지금 파란색으로 보이고 이쪽은 노란색으로 보이죠. 빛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는데요. 이 파란색은 젊음, 어린 그걸 상징하고 이 노란색 그리고 빨간 붉은색은 황혼, 노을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저희는 사그라다파밀리아를 나와서 카사밀라를 사실 택시를 타고 갔습니다. 너무 이쁘죠? 실제로 사용하고 있고 살고 있고 1층 카페도 있는 1층 야외 카페에서 차를 마시고 그리고 올라가서 그 안에도 구경을 했는데요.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 지금 여기 세가 얼마나 될지 실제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이게 하나하나 호실호실마다 그 베란다나 이런 쪽의 디자인이 다 틀리다고 그래서 유명한 그런 곳이라고 하네요. 이 돌들을요, 기둥이나 이런 돌들이 실제로 하나하나 다 깎아서 그 시절에 만들었다고 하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저 천장에 이 파도 형상 보이시죠? 이게 파도를 상징한다고 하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흰색이라 저게 어떻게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창도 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예쁜 그런 카페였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동네는 이렇게 그 길거리 벤치를 너무 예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노을 지는 하늘과 함께 공항으로 이동 준비를 하고 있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가우디 투어를 마친 써니였습니다.